오늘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가지고 엿세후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엿세후에라는 말씀의 비밀이 있는데 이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매트릭스라는 영화가 한창 유행한 적이 있어요. 낮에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네오라는 청년이 등장하는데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고 살고 있는 이 네오라는 청년에게 엄청난 놀라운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가짜이고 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실제 살고 있는 시대는 바로 이천구십구 년입니다. 과학이 고도로 발달하고 인공지능이 인류를 지배하고 있던 이 시대에 인간의 진정한 자유를 찾기 위해서 투쟁하는 네오라는 청년이 바로 인류를 구할 마지막 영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네오라는 청년을 깨우게 되는데 어, 모든 사람들이 인공지능에 속아서 살고 있으며 그들이 싸워야 할 사실을 알게 되면서 어, 일어나는 이야기의 매트릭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한참 비슷한 부분이 많다. 우리가 뭔가 속고 있는 거 아니야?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투쟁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세상은 사탄 마귀가 지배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있는 줄도 모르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만 알고 죽도록 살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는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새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새기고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사고와 이 세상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 사랑하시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창조주 하나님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이런 세상에 대해서는 이해가 있어졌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사람은 죽게 된다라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 보니까 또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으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어, 지나가시는 등을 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삼 절 봅니다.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어, 그 다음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가까이 하나님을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이십삼 절 봅니다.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서 섬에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어, 여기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고 그나마 등만 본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의 변화산에 나타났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엿세후에, 오늘 엿세후에라고 강조하고 있는 제목이 엿세후에, 엿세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제자들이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이 산은 다볼산이라고도 하는데 정확하게 헐몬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clears throat> 산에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변모하셔서, 변하셔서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빛을 품은 모습으로 변하신 것. 그리고 구약에 있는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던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요, 너무너무 신기하니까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짓겠습니다. 이후에 이들을 구름이 덮으면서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의 말을 들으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후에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게 됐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엿새 후에라는 사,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엿새 후에 일어난 엄청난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 엿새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 뭔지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엿새 전의 사건은 무슨 사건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변모산의 사건은 그동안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관심은, 제자들을 따랐었던 그 제자들의 관심은 바로 세상 영광을 추구하는 유대의 왕국을 건설하면서 유대인의 왕으로서 예수님이 서는 것이 그들의 관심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직업도 그만두고 가족도 버려두고 주님의 말 한마디에 따라온 것이 이때 제자들의 목표가 무엇이었을까요?
제자들이 목표가 뭐였어요? 제가 예를 들면 초등학교 때 제가 학교를 땡땡이 친 적이 있어요. 옆집, 옆집 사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제가 가끔 얘기해요. 열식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저를 꼬이면서 저기 그, 그 부여에 어, 궁남지 옆에 화산이라는 게 있는데 그 화산에 가니까 그 화산에 가니까 막 바위 바위마다 돈이 숨겨져 있더라는 걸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돌을 들면 그 밑에 백 원짜리가 있고 오백 원짜리 있고 천 원짜리들이 막 돈마다 숨겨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의, 물론 뻥이죠. 그 친구의 꼬임에 <clears throat> 제가 학교를 땡땡이 치고 화산 거기를 갔어요. 결국 길을 못 찾겠다고 해서 헤매다가 헤매다가 내려왔었더니 그 해는 뉘엿뉘엿 져가고 집에서는 난리가 난 거예요. 학교도 빼먹고 너 어디 갔다 왔냐고. 부모님이 난리가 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요. 거기에 가서 그 친구가 얘기한 대로 천 원짜리 만 원짜리 많이 주워다가 <clears throat> 우리 집을 부자로 만들 생각을 하고 학교를 땡땡이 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참 그 친구가 참 단순한 그 속임을 속았. 근데 오늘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오면, 주님을 따라가면 유대 왕국을 건설하면서 부자도 되고 권력도 잡게 되는데 한번 해볼 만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따라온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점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 다시 살아나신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거기다가 그것도 말리는 베드로를 위해서 주님 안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까지 얘기하면서 <clears throat> 이, 이 얘기를 듣더니 제자들의 마음은 모든 것이 무너진 그런 실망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절망과 낙담의 상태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어, 던지시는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보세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낙담하면서 기가 빠져있는 제자들, 그 제자를 바라보면서 낙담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왕권을 가지고 오실 것을 보여야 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너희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사건 이후에, 그래서 제자들이 실망과 좌절에 빠져 있었던 그 사건 이후에 엿세후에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이 일어났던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께서 예고하신 인자의 왕권을 증거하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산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세 가지 일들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은 희어졌어요. 예수님의 존체는 놀라운 것이었어요. 얼굴에서는 태양과 같은 빛이 막 예수님의 얼굴을 뿜어나오면서 옷은 밝게 희어졌어요. 세상에 어떤 색재로도 희게할 수 없는 그 놀라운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화됐어요. 그래서 두 번째, 엘리야가 예수님을 찾아와, 모세와 엘리야가 찾아왔어요. 모세와 엘리가, 엘리야가 수천 년 전에 사람이었지만 세상에서는 실제로 존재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왕권을 보여주시고자 변화된 예수님의 얼굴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모세와 엘리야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하나님의 얼굴, 낙담하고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세 번째, 하늘의 소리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공생애 시작 이후에 세례 후에 들렸던 하늘에서 음성이 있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이 오늘 두 번째로 등장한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주님이야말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아들이라는 증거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음, 한 가지 예화를 듭니다. 미국의 한 중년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그 아내가 시력이 너무 나빠서 수술을 했는데 수술이 잘못돼서 눈이 멀어버렸어요. 실명이 됐어요. 그 남편은 매일매일 아내의 직장까지 아내를 출근시켜줬어요. 어느 날 갑자기 시간이 많이 흐르니까 남편이 아내에게 서로 직, 직장이 너무 머니까 혼자 출근하자. 이 얘기를 들었던 아내는 남편에게 너무너무 섭섭했어요. 배신감까지 느꼈어요. 이를 악물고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해서 버스를 타고 <clears throat> 혼자 출근하기로 결심합니다. 이게 혼자 출근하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진 이 년이 지났을 때 버스 운전기사가, 그 버스를 몰던 버스 운전기사가 부인에게 말합니다. 아줌마는 참 뭐 복도 많수가. 매일매일 남편이 버스에 함께 앉아 있어주고 부인이 직장 건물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지켜보다가 등 뒤에서 손을 흔들어주는 보이지 않는 격려의 이 모습이 아내는 참으로 당신은 복도 받으셨어요. 이 말을 들었었던 부인은요, 얼굴을 웃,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그동안 말은 안 했지만 남편이 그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 아내를 보호해주고 있었던 이 모습. 진정한 위로는요, 남편이 자기를 지켜주고 함께 해주는 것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이 낭망하고 절망했어요. 예수님인 세상적인 왕권을 포기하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한다는 말씀 때문에 배신감마저 늘, 늘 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엿세후에 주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을 이 세상이 헛된 영광이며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영광을 가지신 분이며 진정한 왕권을 가지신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줌으로써 제자들에게 새로운 용기와 확신을 심어주셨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의 주님은 누구입니까? 이 세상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잠시 잠깐 있다가 반드시 사라지고 말지만 반드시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세계가 존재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은 식지 않은 세상이며 영원한 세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세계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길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멸망의 길이 아니라 영원한 아버지의 품에서 살 수 있는 그 좋은 길을 우리에게 예비하시기 위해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도 모르고 낭망하던 제자들을 위해서 진정한 위로와 격려를 위해서 엿세후에 준비하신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로 하여금 확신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다시 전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진정한 위로요 소망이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한 사랑과 놀라운 위로자가 되신다는 걸 깨달으면서 믿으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할게요.
아멘.
<clears throat> 서두의 매트릭스 이야기, 빨강약과 파랑약. 우리에게 성경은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 대한 소망과 비전을 심어준다는 이 영적인 이야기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다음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등만 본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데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엿새 후에 일어난 사건은 변화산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십자가의 수난예고로 절망으로 있은 지 육 일이 지났, 엿새가 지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헐몬산 꼭대기로 올라가요. 그곳에서 주님의 정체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옷이 희어졌습니다. 주님은 절망하고 좌절한 제자들에게 실제 왕권을 보여주면서 이 세상은 허상이 아니고 영원한 왕권이 있는 세상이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주님은 제자들을 위로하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위로하시면서 용기를 심어주셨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진정한 왕이신 주님을 믿고 순종하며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는 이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엿새 후에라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는데, 우리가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통해서 이 세상은 허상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존재한다는 걸 우리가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없고 엘리야와 모세밖에 없는데, 오늘 말씀에 나타났던 예수님이 엿새 후에 제자들에게, 실망하고 좌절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위로와 용기를 통해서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이 세상에 오신 메시아라는 걸 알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참의 구원자이고 우리를 도우시는 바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며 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붙잡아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